등산을 하면 똑똑해지는 이유. 등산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. 먼저 신체 활동을 통해 심박수와 호흡을 높여 뇌로 흐르는 혈액의 양을 증가시킵니다. 이에 따라 뇌세포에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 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특히 심폐 기능이 강화되면 뇌혈관이 확장되어 장기적으로 뇌혈류량 증가에 기여합니다. 이는 뇌세포의 에너지 대사와 신경 전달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인지 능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. 돌길 걷기, 균형 잡기 등 복합적인 신체 활동은 뇌신경의 활성화를 지속시키며 방향 찾기, 의사결정 등 다양한 인지 기능이 뇌 영역 간 협업을 강화합니다. 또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이루어지는 등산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신경 가소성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. 이번 주말 똑똑해지러 산에 가는 건 어떨까요?